너는 누구냐? 나는 누구냐? 이 땅에 태어난 우리 모두 신토불이 신토불이 신토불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박경배라고 합니다. 수업을 듣던 어느 날 저에게 문자 한 통이 오게 됩니다. 일 학년 얘들아, 다음 주 전학년 집합이다. 꼭 참석하도록. 날짜는 수요일이야. 보내고 당일날에는 전화까지 해서 어, 선배님 저 참석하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선배님은 알겠어 라고 대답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수요예배 새벽에 실천하는 팀에 이제 다은 선배랑 같이 세션을 쓰고 이런 문자가 하나 와 있는 겁니다. 야, 너네 때문에 집합이 안 끝나고 있으니 빨리 와라. 헐. <laughs> 그런데 어, 본관 앞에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내 이름 때문에 너희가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었죠. 예, 저희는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서요 집합 장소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런데 가보니까요, 뭐 다 온 게 아니에요. 아직 안 온 사람도 많고, 그래서 그냥 뭐 겁주려고 했던 말이었던 거죠. 그리고 함께 있던 저희 동기 친구들도, 아니 왜 너네가 교회 간다는 것 때문에 왜 이렇게 너네 욕을 먹는지 모르겠어. 저 선배 왜 도대체, 아 이거 좀 불쌍히 여겨야겠네 라고 이렇게 아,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 이후로 이제 집합이 걸리지 않게 된 그런 일화가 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때로는 저희가 교회를 다닌다는 이유로 대학교 내에서 정말 손가락질을 받을 때도 있고 또 우리의 관계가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그 여러분들이 잘못한 거 아니잖아요. 만약에 우리가 잘못했으면 정말 진실된 마음으로 사과를 구하고 잘못된 행동을 고치면 되는 거고요. 우리가 이유 없이 핍박을 받는다면은 자신감을 잃을 필요 없이 정말 담대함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나아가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뒤에 누가 있어요? 뭐 맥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거든요.
뒤에 백줄 있습니다. 얘 백은 하나님 백이냐?
하나님 백이에요, 우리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간구함으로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 일을 해결하시고 우리를 완벽한 계획 안에서 이끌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꼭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담대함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게 어렵다면은 교목실과 대학교에 있는 그런 분들에게, 사역자분들이나 친구들에게 정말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그러면은 정말 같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이겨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드디어 올 곳이 왔군요. <laughs> 저의 이제 사 학년 일 년은 호미션을 빼놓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제가 교복 목사님께 이런 고백을 드렸습니다. 목사님, 내년 이천이십 년은 제가 미디어로서 정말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서 일조하는 자녀가 되겠습니다. 어, 왜 그랬었냐면요. 제가 이천십구 년 이 학기 때요. 이제 수요예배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일을 제가 했었습니다. 그냥 시범적으로 제 개인 채널을 올렸었는데 그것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미디어를 통한 캠퍼스 복음화에 대해서 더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이제 그 일을 점점 더 어, 본격적으로 해야겠다라는 다짐을 해서 정말 기도하고 정말 그런 고백을 하, 했었죠. 그런데 정확히 한 달 후에 코로나가 터지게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 마음속에도 정말 팬데믹이 찾아왔죠. 오, 뭐야, 나 이천이십 년도에 미디어로서 섬겨야 되는데, 나 이천이십 년에는 슬슬 드럼 쳐야 되는데 이게 무슨 일이래? 라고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때 체념을 하고서요. 야, 나 그러면은 학교 그냥 집에서 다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집으로 다시 주문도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돌아간 지 한 하루 이틀 되었을까요? 그 교목 목사님께 전화 한 통이 오게 됩니다. 어, 경배야, 어, 학교로 올 수 있니? 너가 좀 영상 만드는 것 좀 잠깐만 도와줘야 될 것 같아. 예, 그래서 저는 그 말씀을 듣고 이제 학교로 다시 향하게 되었죠. 이제 거기서 만났던 분이 어, 이 HoMission 플랫폼의 책임 간사님이셨던 김세나 전도사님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막 학교도 온라인 수업을 한다, 뭐 오프라인 수업을 한다, 그런 갈림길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채플을 제작하는 일들도 음, 그 갈림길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온라인으로 학교에서 전환을 하면서 채플도 이제 온라인으로 전환되게 되었죠. 그러면서 이제 호미션에서 채플을 제작을 해야 되는데 어, 마침 제작할 사람이 어, 김세나 선생님 한 분밖에 안 계셨었기 때문에 이제 저와 이제 함께 채플을 제작하게 되었죠. 그래가지고 저희는 막 처음에는 막 새벽 두 시까지 있을 때도 있었고요. 어쩔 때는 막 밤을 새서 정말 열심히 채플을 만들어서 그 호미션에 올리는 일을 했었습니다. 예, 그러던 중 어느 날은 집에 가는데 어, 저에게 이런 질문이 떠오르더라고요. 어, 내가 가는 이 길이 맞는 건가? 나는 지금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 건가? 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다면은 정말 그 복음화를 위해서 일을 하는데 좋은 장비와 좋은 환경으로 나를 사용해 주시지 않았을까? 라는 그런 의구심에 휩싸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캠퍼스 복음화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가? 그렇다.
어, 너무나도 그때는 감격스럽더라고요. 왜냐면은 정말 이미 제가 생각해보니까요, 채플을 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영광을 돌리고 있었고, 또 그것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캠퍼스를 향한 사랑과 또 캠퍼스에서 전해지는 그 복음의 이어짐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 이어져 있다는 것이 어, 제 마음속에 이제 확신이 들게 되면서 어, 하나님, 제가 말씀드렸었죠? 뭐 하나님께 그 미디어를 통해서 충성을 다한다고요. 제가 제 모든 것을 바쳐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정말 열심히 채플을 제작하게 되었었죠. 예, 신입생 여러분들, 어, 처음 겪는 대학생활에 정말 설레고 즐겁고 행복한 순간들도 있고, 때로는 역경이 되고 고난이 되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순간들도 생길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럴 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어, 완벽한 피난처를 그 대학교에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바로 교목실과 대학교회인데요. 그 대학교와 교목실을 가면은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에 공감을 해주시고 말씀 안에서 좋은 충고를 해주실 사역자분들과 또 여러분들과 함께 동역할 그런 동역자 친구들, 정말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셨으니까요. 그 대학교의 문을, 교목실의 문을 똑똑똑 하고 네, 들어오세요 하면 <laughs> 들어가셔서 정말 그 사역자분들과 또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앞날을 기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재학생 여러분들, 하나님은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곳에도 말이죠. 그러니까요, 우리 정말 부끄럽지 않고 당당하게 하나님 안에서 기뻐함으로 사는 자녀들이 되도록 합시다. 네, 여러분, 코로나십구 가운데 속에서 학교를 다니시느라 정말 고생이 많으십니다. 저도 작년 한 해 동안 학교를 다니면서 어, 때로는 즐겁고 행복한 일도 있었지만 또 어떨 때는 그 코로나로 인하여 불안감에 휩싸일 때도 있었는데요. 음, 제가 이제 수요예배 라이브 영상을 가끔씩 보는데 그 가운데 속에서도 정말 기뻐하면서 찬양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저도 마음에 감동이 많이 오고 많은 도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가운데 속에서 그렇게 끊이지 않고 찬양이 울려 퍼지는 것이 정말 얼마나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남은 시간, 남은 캠퍼스 그 생활 동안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나아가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서대학교 영상미디어학과 일 학번 졸업생 박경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